최고 부자 어머니는 딸을 학교에 데리러 갈 때면 항상 롤스로이스를 5km 밖에 주차했다. 매번 딸이 먼 거리를 걸어온 뒤에야 차에 태웠다. 이날 어머니가 딸을 퇴교하러 갔을 때 딸이 학교 정문에서 다른 아이에게 밀쳐져 넘어졌다. 또한 같은 반 친구들에게 가난한 집 애라는 놀림을 받았다. 이뿐만 아니라 가난한 집 애가 어떻게 귀족 학교에 다닐 자격이 있냐는 모욕까지 당했다. 억울함에 가득 찬 딸은 차에 돌아와 엄마에게 자신을 싫어해서 학교 정문에 안 나왔냐고 따졌다. 어머니는 다정하게 달래며 학교 정문에 안 간 이유는 딸이 최고 부자 아버지 적신분 때문에 특별 대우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라고 설명했다. 진정한 친구를 사귀길 바라는 마음이었다. 어머니의 이런 깊은 마음을 안 딸은 휴대폰을 들어 어머니와 함께 찍은 사진을 아버지에게 보내려 했으나 실수로 학부모 단체 채팅방에 사진을 보내고 말았다. 그런데 채팅방 안에 한 편견 많은 학부모가 이 고급차는 우리 집 차야 라고 주장했다.
엄마가 애처럼 허영심이 엄청나네. 이 차 전 세계 딱 한 대. 돈이 있어도 못 사는 차인데 우리 집 차고에 있다고요.
뭐라고? 이 사람들 진짜 이상하네. 전 세계에 한 대뿐이란 걸 알면서도 이러다니. 당신이 소환이 엄마죠? 이 차 당신이 착각한 거 아니에요?
내 차인데 내가 어떻게 착각을 해?
정말 똑같은 차네?
어떤 사람은 말이야 정말 뻔뻔하다니까? 내 눈앞에서 우리 집 차를 타다니. 가만 보니 딸이 자기 엄마를 닮은 거였네. 모든 가족이 허영심 덩어리야.
소환이 엄마, 어른들 일에 아이를 끌어들이지 마세요. 그렇지 않으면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엄마, 왜 그래?
시아야, 학교에서 누가 괴롭혀?
오늘 학교에서 이소환이랑 애들이 날 밀었어요. 그리고 내가 거짓말쟁이래요. 근데 엄마, 나는 진짜 거짓말 안 했어요.
어디 다쳤어? 심각한 거 아니지? 엄마한테 보여줘.
다리랑 손.
소환이 엄마, 당신네 애가 저희 시아를 괴롭혔어요. 학부모로서 아이 단속 좀 하세요.
우리 딸이 그러더라고요. 시아가 평소에 허풍이 너무 심하대요. 제 생각엔 시아가 잘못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시아만 괴롭혔겠죠.
맞아요. 자기부터 돌아보세요. 허영심부터 고치세요. 이 차는 전 세계 한 대뿐인데 참 용감하네요. 차 주인이 눈앞에 있는데도 뻔뻔하네.
내가 볼 땐 말이야, 이 차 이름도 모를걸? 천한 사람들은 멍청하거든. 우리랑은 달라. 우리 같은 엘리트 집안은 아이들도 아주 예의 바르고 똑똑하지.
우리 애가 저런 집안 아이랑 같은 반이라니. 내일 당장 교장한테 말해야겠어. 퇴학시키라고. 진짜 말 안 통하네요. 이 차는 제 차가 맞아요. 이 차는 운전기사 2명 외에 누구도 손댄 적 없어요. 사진은 어떻게 찍었죠? 이 기사, 이 차 한동안 안 탔는데 그동안 누가 관리했죠?
사모님, 이 차는 장영기 기사가 관리했습니다.
장영기?
분명히 말해두겠는데 이 차는 우리 남편이 내 생일 선물로 준 거야. 네가 대체 뭔데? 당장 어서 내려.
엄마, 무서워.
이 기사, 우리 얼른 집으로 가요. 상대할 가치도 없지.
둘 다 내려.
출발해요.
네.
차에서 내려. 아!
너희들 어서 빨리 내 차 돌려줘야 할 거야. 내 남편이 고씨그룹의 대표야. 만약 너희가 차를 더럽혔다간 평생 갚아도 못 갚을 거야. 너희들 어서 내 차 돌려줘. 내 남편이 고씨그룹의 대표야. 만약 너희가 차를 더럽혔다간 평생 갚아도 못 갚을 거야.
고씨그룹? 고지백한테 부인이 더 있다는 거야?
엄마, 지금 무슨 말씀이세요? 아빠한테 용돈을 조금밖에 안 줘서 아빠는 그러고 싶어도 못할걸요?
그 말도 맞네.
선생님, 학교에 이런 학생과 이런 학부모가 있는데 어떻게 안심하고 아이를 학교에 맡기겠어요? 저 사람을 빨리 단톡방에서 내보내요.
시아 엄마, 가난한 건 그렇다 쳐도 거짓말은 정말 부끄러운 일이에요. 이런 부모 밑에서 자란 아이가 뭘 배우겠어요? 제발 잘 반성하시고 아이에게 올바른 본보기가 되어주세요.
발언 금지당했어.
엄마, 고시아처럼 가난한 애가 어떻게 전 세계에 한 대뿐인 차를 산 거예요? 진짜 자기네 차면 당연히 학교 앞까지 왔겠죠. 왜 숨기겠냐고요.
우리 아들 말이 맞네. 교장 선생님께 말할게. 고시아 같은 애는 연심초에서 쫓아내라. 저렇게 교양 없는 애가 어떻게 우리 아들이랑 같은 학교를 다닐 수 있겠어. 두고 봐. <laughs> 이번 주말이 마침 우리 소환이 생일이에요. 선생님, 친구들, 학부모 여러분, 저희 집 녹야별장으로 초대할게요. 생일 파티에 와주세요. 다들 시간이 되실지 모르겠네요. 시안에는 제외입니다.
꼭 갈게요, 꼭 갈게요. 고 대표 사모님께서 초대하신 건데 당연히 가야죠.
역시 사모님은 세심하세요. 고시아 모녀까지 왔으면 어쩌면 그 별장도 자기 집이라고 했을지도 몰라요. 녹야 별장? 왜 이렇게 익숙하지? 내가 알기론 고지백이 교회에 가지고 있는 별장도 이름이...
엄마, 왜 그래요?
아니야. 집에 가서 아빠한테 물어봐야겠어. 이게 무슨 일인지.
여보, 나왔어. 아이고, 무슨 일이야 이게? 어? 너 때문이지?
여보, 대표님이 말씀하신 여보.
아, 그게 지금 무슨 소리야? 나한테 아내는 자기뿐이지. 어.
아빠, 솔직히 말해봐요. 아빠, 엄마한테 미안할 행동한 적 없어요?
<clears throat> 우리 여보가 힌트를 좀 주실래요?
<clears throat> 힌트 줄게요. 아빠가 엄마한테 준 그 한정판 자동차. 오늘 다른 아줌마가 자기 거라고 했어요. 그리고 그 아줌마가 그건 고지백 대표님이 줬다고 했어요.
아, 절대로 그럴 리가 없지. 나 고지백은 평생 간능미 자기만을 사랑한다고. 그리고 걱정하지 마. 이 일은 내가 반드시 철저히 알아볼게. 당신이 억울하지 않게.
나도 알아. 내가 걱정되는 건 시아가 괴롭힘 당할까 봐 그렇지. 그 여자 아들이 자꾸 시아를 괴롭혀. 그러면서 피해자인 척한다고. 학부모들은 우르르 몰려와서 괴롭히고 어서 전학시키자.
그래, 그렇게 하자. 사실 연심초등학교에 투자한 건 우리 시아를 위한 거였잖아. 만약 이렇다면 투자 철회해야지.
이제 됐어?
뭐야.
내가 미안해.
잠깐만요. 아빠, 저 아직 있잖아요.
어.
엄마, 이번엔 아빠를 쉽게 용서 안 하신다면서요. 거짓말.
<laughs> 알았어. 그럼 이번 주말에 아빠랑 같이 해외여행 가자. 사과의 의미로 말이야. 어때?
그 정도는 돼야죠.
이 녀석.
당신이 가고 싶지?
아니거든. 우리 같이 여행 간 지 오래됐잖아.
알았어, 알았어.
우리 꼭 같이 가자.
나도 몰라. 이미 쌤이랑 소환이 친구들한테 노개별장으로 생일 파티 오라고 했어. 그러니까 반드시 열쇠 구해줘.
여보, 나는 그냥 그 집안의 운전기사야. 이거 들키잖아? 난 그 자리에서 그냥 바로 모가지야. 내가 괜찮은 호텔 예약해 줄게. 생일 파티는 어디서 하나 똑같잖아.
그게 어떻게 똑같아? 노개별장은 고 대표 명의의 부동산이야. 신분과 권력을 상징한다고. 우리 아들이면 그 정도는 돼야지.
그렇지만
장현기, 내가 왜 당신 같은 찌질이랑 결혼한 거야? 아들이 내 성을 따라 다행이지. 안 그랬으면 평생 찌질하게 살았겠지. 알아도 내일 별장 열쇠 못 구해오면 정말로 이혼이야.
뭐?
엄마, 저 준비 다 됐어요. 우리 얼른 출발해요.
그래. 아빠가 아직 회의 중이야. 공항에서 만나기로 했어.
응.
고객님, 저는 공항 항공편 책임자입니다. 기상 문제로 인해 고객님께서 예약하신 항공편이 지연될 예정입니다. 공항과 전 직원을 대표해 사과드립니다.
아, 시아야,
응? 왜요, 엄마?
비행기가 취소됐어. 우리 해외여행은 못 갈 것 같아. 꼭 해외로 여행을 가야 하는 건 아니잖아. 엄마랑 교회에 있는 녹야 별장에 가자. 어때?
좋아요. 가요.
가자.
간 선생님, 이 에메랄드 팔찌가 선생님 피부색이랑 정말 잘 어울려요.
정말.
작은 정성이에요. 저희 소환이 잘 부탁드려요.
그럼요, 물론이에요. 소환이 엄마, 이러실 필요 없어요. 이 팔찌가 참 곱네요. 딱 봐도 대표님이 주신 거죠? 대표님이 정말 잘해주시네요. 아이 성까지 엄마 성을 따랐잖아요.
고시아 그앤 허영심이 많고 거짓말을 밥 먹듯 하고 예의도 없어요. 지난번에는 우리 소환이를 미는 걸 제가 봤어요. 이런 아이는 연심초등학교에 있으면 안 돼요.
아, 사모님, 걱정하지 마세요. 이 일은 제가 알아서 할게요. 소환이 엄마, 우리 정어리는 학교에서 소환이랑 신신이랑 같이 노는 걸 제일 좋아해요. 앞으로 우리 자주 왕래해요.
그렇게 해요. <laughs> 자, 소환아. 모두들 저희 아들 7살 생일 파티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별장은 저희 남편이 소유한 별장이에요. 편하게 생각하시고 즐겁게 놀다 가세요.
시아야, 뛰지 말고 천천히 가. 넘어질라. 천천히 가.
너희가 왜 내 별장에 있어? 너희가 왜 내 별장에 있어? 소환이 엄마, 여기 소환이 엄마네 별장이라면서요. 저 여자 왜 또 저러는 거예요?
엄마, 저 사람들이 왜 우리 별장에서 생일 파티를 해요?
고시야, 너 또 거짓말하는 거야? 너희 집은 차도 못 사잖아. 너희 집에 이런 큰 별장을 어떻게 가져? 거짓말쟁이.
고시야, 거짓말쟁이. 고시야, 거짓말쟁이. 난 거짓말 안 했어. 이건 우리 아빠 별장이라고. 엄마, 학교에서도 쟤네들이 날 괴롭혔어요.
도대체 어떻게 들어온 거야? 무단 침입은 범죄야.
이게 누군가 했더니 단톡방에서 허풍 떨다가 들킨 그 사람이잖아. 내 차 뺏은 것도 모자라서 이 별장 주인인 척까지 해? 자기가 자기 무덤을 파네.
그건 내가 할 말이야. 너는 대체 차 열쇠와 별장 열쇠가 어디서 난 거야? 다시 한번 경고하는데 도둑질은 죗값을 치러야 해. 제대로 해명하는 게 좋을 거야. 그렇지 않으면 끝까지 책임 물을 거야. 정말 뻔뻔하네. 도둑이 오히려 큰 소리를 치네. 쓰레기라서 그런지 하수구 냄새가 진동을 하네.
자기 주제 파악도 못하고 짝퉁 옷 좀 입었다고 자기가 우리랑 같은 줄 아나? 천한 건 정말 어쩔 수가 없어. 우리 사모님은 품격이 다르잖아. 지금 네가 어떻게 들어왔는지 뭐라고 안 할 테니 당장 나가.
고시야, 이 거짓말쟁이. 넌 애초에 내 생일 파티 올 자격 없어. 얼른 나가!
우리 딸 괴롭힌 게 너지?
그게 뭐 어때서요? 저는 그냥 고시아가 싫어요. 쟤는 괴롭힘을 당해도 싸요.
너도 이렇게 버릇없이 굴고 네 엄마도 가만히 두니 내가 직접 나설 수밖에. <laughs> 사람 말을 못 알아듣는 것 같으니 나도 어쩔 수가 없네.
우리 아들을 키우면서 나도 때린 적이 없어. 그런데 감히 네가!
당신이 오냐오냐 키워서 애가 버르장머리가 없는 거야. 앞장서서 우리 시아를 괴롭히고 당신은 내가 허수아비 같아?
엄마, 진짜 멋져요.
시아 어머님, 손뼉도 마주쳐야 소리가 나는데 시아가 괴롭힘을 당한 건 그 애 인성에 문제 있다는 거 아니겠어요? 손뼉도 마주쳐야 소리가 난다고? 어때? 안 들려? 지금은 어때?
시아 어머니, 저는 시아 담임이에요. 지금 이게 뭐 하시는 겁니까? 말로 하면 되잖아요. 왜 굳이 손찌검까지 하세요?
엄마, 가은 선생님 평소에 나한텐 진짜 무섭게 해요. 근데 소환이 우리한텐 완전 다정하게 굴어요. 걔네한테만 고기 완자 주고 저한텐 안 줬어요.
당신이 시아 담임이라면서 애가 학교에서 왕따 당하는데 한 번도 신경을 안 쓰다니 혹시 다른 학부모한테 뭐라도 받은 거예요?
그건 시아 어머니, 그런 말 함부로 하시면 안 됩니다.
돈이 그렇게 많으면 직접 학교에 투자하고 거기에 보내면 되잖아요. 탓할 거면 당신 무능한 걸 탓하세요.
맞아요. 남의 집에서 이렇게 손찌검까지 하고 뻔뻔하기가 짝이 없네. 사모님, 저런 사람은 절대로 봐주면 안 돼요. 어서 경비원 불러서 이 사람들 쫓아내요.
이 별장이 네 거라며. 그럼 한번 보자고. 경비원들이 널 알아보는지.
내가 바로 이 별장의 진짜 주인이야. 경비원들이 날 못 알아보고 널 알아보겠어?
사모님 안녕하세요.
이럴 수가. 언제 입사한 거죠? 나는 왜 한 번도 본 적이 없지? 이분들은 사모님이 고용하신 사설 경호원이에요. 당신이 어떻게 바뀌었어요? 사설 경호원이라니. 이 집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내가 직접 발탁한 사람들이야. 사설 경호원은 안 돼. 상황이 이런데 오히려 사모님한테 누명을 씌우다니 정말 뻔뻔하구나.
사모님이 마음이 넓어서 그냥 갔으면 넘어갔을 텐데 굳이 망신을 자초해서 비참하게 내쫓게 해야지 만족하겠어?
감히 우리 아들을 때리다니. 절대 가만두지 않겠어.
뭘 하려고?
엄마, 이 사람들 너무 무서워요. 시아 무서워요.
엄마, 꼭 저 사람들을 단단히 혼내줘요.
저 둘을 때려!
너희들 안 돼! 우리 엄마 때리지 마!
이 허영덩어리를 혼내줘! 두 번 다시 남을 사칭할 수 없게!
당신들 모두 나쁜 사람들이야!
그만둬, 그만! 이 별장은 정말 내 남편 거야. 이 별장은 시누이가 관리하고 있어. 너희들은 무단 침입했고 시누이인 고지희한테 직접 물어봐야겠어.
고지희? 고 대표님의 여동생이잖아. 저 사람이랑 어떻게 아는 사이지? 소환이 엄마, 도대체 무슨 일이에요?
분명 인터넷에서 기사를 보고 이름을 알게 된 거겠죠. 갈릉미, 내가 솔직히 말해줄게. 고지희는 내 남편의 여동생이야.
그러니까 말이야. 대표님이랑 사모님이 부부니까 당연히 여동생도 알지. 대표님 여동생은 사모님한테 새언니라고 부르겠지.
고객이 전화를 받지 않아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왜 전화를 안 받지?
고지희는 원래 낯선 번호는 절대 안 받아. 아무리 전화를 해도 헛수고일 뿐이야. 근데 네가 그렇게 망신당하고 싶다는데 내가 도와주지 뭐.
새언니? 새언니? 별장은 어떠세요? 소환이한테 생일 축하한다고 전해주세요.
고마워요, 고모.
이상해. 시누이가 어떻게 이빈 아들 이름을 알지? 말투도 친근하고.
봤어요? 우리 고모라고요. 고시아랑 쟤네 엄마는 다 가짜예요.
엄마, 고모는 왜 우리 전화를 안 받아요?
고모는 무슨? 아는 척 그만해. 사모님께서 그러셨잖아. 고지희 씨는 낯선 번호 절대 안 받으신다고요. 그 번호가 보험이나 파는 스팸 전화일지 누가 알겠어?
내 생각엔 전화번호도 모를지도 몰라. 어쩌면 말이지 아무 번호나 눌러서 우릴 속인 걸지도 몰라.
장영기가 저 집에서 운전기사로 몇 년을 일했다고. 놀랍게도 지희 아가씨가 체면을 살려주네. 그 찌질이가 그래도 쓸데는 있네.
그런 거 아니야. 우리 고모는 평소에 나한테 정말 잘해줘요. 내 전화를 안 받을 리가 없어요.
고시야, 선생님이 학교에서 어떻게 가르쳤니? 거짓말을 하면 안 되는 거야.
선생님, 저 거짓말 안 했어요.
엄마는 알아. 선생님, 시아도 선생님 학생이에요. 증거도 없이 어떻게 그렇게 함부로 이러세요? 이게 선생님의 교육인가요?
전...
시아야, 아까는 고모가 바빠서 전화를 못 받은 거야. 엄마가 다시 한번 걸어볼게.
이빈, 너 지금 뭐하는?
갈릉미, 너같이 교양도 없는 학부모가 감히 선생님을 비난해? 보아하니 아직 덜 혼났나 보네.
지금 뭐 하려는 거야?
당연히 너 좀 혼내주려고. 너 같은 천한 인간은 애를 낳을 자격도 없어. 감히 눈을 그렇게? 이 더러운 년아. 진짜 자기가 이 별장 주인이라 착각하네. 엄마가 도둑질이나 하니까 그 자식 손버릇도 더럽지.
무슨 헛소리야!
내가 뭘 했냐면 네 딸 손버릇이 더럽다고. <laughs> 너 감히 나한테?
네 아들이 입을 함부로 놀려서 내가 대신 혼 좀 냈는데 정작 혼나야 할 사람은 너였네. 경고하는데 우리 딸 함부로 말하지 마. 아이들 문제는 내가 어쩔 수 없지만 널 손보는 건 식은 죽 먹기지.
여기! 이 천한 년을 빨리 빨리 붙잡아!
감히 건들기만 해. 우리 딸 건들면 가만 안 둬.
시아 엄마, 정말 교양이 없네요. 어떻게 사람을 때릴 수가 있어요?
맞아요. 엄마가 그렇게 생겨서 시아가 평소에 거짓말이나 하고 물건도 잘 훔치는 거겠죠.
그러니까 겁도 없이 감히 사모님께 손을 대다니 살고 싶지 않은 거지?
왜? 너도 한번 맞아볼래? 그리고 너희들 아까 이빈이 그렇게 오만하게 굴 땐 아무 말 안 하더니 강자한테 약하고 약자한테 강하네. 그렇게 오만하게 굴다가는 대표님 오시면 큰 코 다칠 거야. 고 대표님? 능력 있으면 직접 불러와 보시지. 그 사람이 나한테 어떡하나 보자고.
강릉미, 죽고 싶어서 환장한 년. 오늘 절대 널 가만두지 않을 거야.
시아 엄마, 그만 좀 하세요. 원래 이 일은 조용히 얘기하려 했어요. 근데 이렇게까지 나오시니까 여기에서 이 얘기를 꺼낼 수밖에 없네요. 고시아가 학교에서 물건 훔친 일, 이 일 아직 모르셨죠?
장 선생님, 무슨 말씀이세요? 시아가 그럴 리가요.
고시아, 네가 물건 훔친 거 선생님도 다 알고 있어. 지금이라도 잘못을 인정해. 아직 늦지 않았어. 계속 거짓말하면 내일 선생님이 전교생 앞에서 널 비난할 거야.
선생님, 항상 정직해야 한다고 가르쳤잖아요. 시아는 그 말을 다 기억하고 있어요. 전 진짜로 훔치지 않았어요.
그만해! 아직도 거짓말이야? 내가 직접 봤어. 네가 이소환의 사파이어 목걸이를 네 책가방에 넣는 걸. 설마 선생님이 누명 씌우겠어?
그 사파이어 목걸이는 소환이 오빠가 학교에 가져와서 우리한테 차보라고 한 거잖아. 그때 고시아만 못 차게 해서 목걸이를 훔쳐간 거야.
맞아. 고시아가 훔쳐간 게 분명해. 내 사파이어 목걸이. 그건 우리 엄마의 목걸이야. 전 세계 하나뿐이야.
자기가 교양 없는 건 그렇다 친다 해도 애도 똑같이 교양이 없네. 만약 나라면 낳자마자 죽였을 거야. 사회에 무슨 민폐야 이게. 뭐 아직도 할 말이 있어? 그런데 어쩌지? 장 선생님이 직접 봤잖아. 선생님이 거짓말을 하겠어?
고시아, 너는 연심초등학교에 다닐 자격 없어. 우리는 도둑이랑 같은 반 하고 싶지 않아. 고시아, 학교에서 꺼져.
고시아, 학교에서 꺼져. 당장 꺼져. 당장 꺼져.
저는 훔치지 않았어요. 진짜 제가 아니에요. 선생님, 전 정말로 도둑질 안 했어요. 이소환 목걸이 정말 제가 안 훔쳤어요. 사람 잘못 보신 거 아니에요?
이건 난...
선생님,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
그만해! 잘못을 아직도 인정 안 해? 내가 너 같은 학생을 가르쳤다는 게 내 교직 생활의 오점이야.
엄마, 저는 진짜 도둑질 안 했어요.
엄마는 널 믿어. 넌 엄마 딸이잖아. 엄만 네가 그런 짓 할 애가 아니란 거 알아. 엄마가 지켜줄게. 장 선생님, 선생님이라면 아시겠죠? 그런 짓을 하면 해고당해요. 어떤 학교도 그런 기록 있는 교사는 채용하지 않아요. 정말로 이렇게 하실 건가요?
제가 한 말 모두 다 사실이에요.
그래요? 장 선생님 손목에 이 비치 팔찌 딱 봐도 비싸 보이는데 선생님 월급이 그렇게 많던가요?
시아 어머니, 잘못 보신 거예요. 이건 비취 팔찌가 아니에요. 이건 그냥 평범한 팔찌라고요. 몇십 위안 주고 산 건데요.
몇십 위안? 이건 아주 희귀한 비취예요. 이 정도 품질의 옥팔찌는 300만 위안은 있어야 해요. 조언하는데 제대로 설명해야 할 거예요. 학교 측이 당신의 부정습득을 알면 그 결과는 어떻게 될지.
저는 그게 제가 잘못 본 것 같아요.
장 선생님이 그런 걸 헷갈려 하시겠어요? 억지 부리지 마. 장 선생님이 얼마나 고생하며 가르치는데 그저 내 작은 성의일 뿐이야. 간릉미, 내가 말해줄게. 연심초등학교는 우리 남편이 직접 투자해서 세운 학교야. 어디 한번 신고해봐. 누가 들어줄지.
그래, 맞아. 간릉미. 네가 아무리 설쳐도 바뀌지 않아. 네 딸이 도둑질한 사실은.
왜 이러세요? 내 딸한테 손대지 마! 사파이어 목걸이!
이러고도 안 훔쳤다고? 이렇게 증거가 있는데 계속 거짓말할 거야?
이거 놔, 이 나쁜 아줌마야. 저는 훔친 적 없어요. 이건 우리 엄마 거예요. 바로 보석 목걸이.
네 엄마는 능력도 없고 남 흉내만 내는 쓰레기야. 무슨 자격으로 이렇게 비싼 사파이어 목걸이가 있겠어?
사모님께서 그러셨지. 이 목걸이는 전 세계 단 하나뿐이라고. 고시야, 이 목걸이 네가 훔친 거잖아.
작년에 우리 신랑이 나한테 사파이어 목걸이를 선물했어. 너무 받은 선물이 많아서 나도 정확히 기억이 안 나.
아니야. 이건 작년에 우리 엄마 생신에 우리 아빠가 엄마한테 사준 생일 선물이야. 내가 직접 봤어. 이건 정말 우리 엄마 목걸이야.
이빈, 우리 딸 놔줘. 할 말 있으면 나랑 해.
엄마 살려줘요. 너무 아파요.
이빈, 너 지금 뭘 하려는 거야?
날 때려놓고 지금 나한테 뭐 하냐고? 간릉미, 지금 당장 무릎 꿇고 사과해. 그리고 고시아한테 인정하라고 해. 그럼 내가 놔줄 수도 있어.
난 안 훔쳤어. 절대 인정 못해.
아직도 말대답해? 네 누나를 다 찔러버릴 거야. 감히 째려봐?
이빈! 그만둬. 지금 이러는 거 범죄야.
범죄? 우리 남편이 고시그룹 대표거든. 내가 무슨 짓을 해도 그이가 다 해결해 줄 거야. 오늘 내가 설령 너희 둘을 죽인다고 해도 누구도 나 못 건드려.
우리 아빠는 아줌마 같은 사람 몰라. 거짓말쟁이.
그만해. 내가 무릎 꿇을게. 내가 꿇을게.
엄마 안 돼요. 엄마 무릎 꿇지 마세요.
내가 잘못했어.
엄마 무릎 꿇지 마세요.
내가 잘못했어.
밥도 못 먹었어? 더 크게 말해!
잘못했어! 다 내 잘못이야. 내가 자식 교육을 잘못해서 네 목걸이를 가져온 거야. 사과할게.
진작 그랬어야지. 진작 무릎 꿇고 사과했어야 해.
맞아. 역시 사모님께서 마음이 넓어. 그렇게 오랫동안 저 둘을 봐주시고.
사모님, 이런 가난 티나는 것들은 앞이랑 뒤가 다르기 일쑤예요. 혼 좀 내줘야지. 진짜로 잘못을 뉘우치죠.
도대체 어쩌라는 거야?
감히 날 째려봐? 이 나쁜 년이 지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나 봐?
우리 엄마 때리지 마요. 아줌마들이 나쁜 사람들이야.
못된 계집년. 네 엄마 만든 건 다 자업자득이야. 잘 기억해. 앞으로 네 분수를 알고 네 손 잘 간수해.
그 파란색 목걸이 원래 우리 엄마 거야. 도둑은 바로 아줌마야.
못된 계집년. 감히 날 물어? 오늘 제대로 혼 좀 나봐라.
안 돼! 시아야, 괜찮아?
엄마, 안 아파요?
나는 괜찮아. 시아야, 엄마한테 말해봐. 그 사파이어 목걸이 왜 네 가방에 있는 거야?
그 사파이어 목걸이에 엄마 이름 이니셜이 새겨져 있었어요. 그럼 분명 아빠가 엄마한테 준 목걸이에요. 그래서 제가 가져온 거예요.
생각났어. 예전에 남편이 이 목걸이를 나한테 준 적이 있어. 근데 분명 옷방에 뒀는데 어떻게 이빈 손에 들어갔지? 나한테 목걸이를 선물할 때 디자이너를 따로 불러서 뒷면에 내 이름을 새겼어. 이빈, 네가 그렇게 이 목걸이가 네 거라고 하니 우리 모두 앞에서 목걸이 뒷면에 새겨진 이니셜을 보여줘. 무슨 헛소리야? 이 목걸이는 대표님이 사모님께 드린 거야. 어떻게 너의 이름이 새겨져 있겠어?
맞아요. 대표님 이름 좀 안다고 해서 아는 척하지 마. 사모님, 저렇게 끝까지 우기는데 이번 기회 제대로 보여줘요. 못된 년 현실을 똑바로 보여줘요.
진짜 무식하기는. 이 목걸이는 최고급 보석인데 어떻게 글자를 새기겠어?
사모님, 대표님이 선물한 이 목걸이 어떻게 저 여자 이름이 있죠?
이 목걸이는 분명히 내가 장영기한테 사모님 걸로 챙겨오라고 했는데 어떻게 강릉 이름이? 저 여자 정체가 뭐지?
이 목걸이는 계속 내가 드레스룸에 뒀는데 어떻게 훔친 거야? 자동차 열쇠는? 그 차는 줄곧 우리 운전기사 장영기가 관리했는데 사진은 어떻게 찍은 거야? 너랑 장영기 대체 무슨 사이야?
무슨 헛소리야! 나는 장영기란 사람 몰라.
엄마, 장영기...
잘 들어. 내 남편은 고씨그룹 대표인 고지백이야. 그 차는 내 남편 명의 자동차고 이 별장도 우리 집 소유라고 알아들어? 그리고 이 목걸이는 네 버르장머리 없는 딸이 훔쳐간 거야. 틀림없이 네가 나 몰래 목걸이에 네 이름을 새긴 거잖아.
이런 사람 처음 봤어. 남의 물건을 훔쳐놓고 당당히 자기 이름을 새긴다고?
이 목걸이에 글자를 새겼으면 일부러 망가뜨린 거지. 배상은 무슨.
너 같은 천한 년은 평생 일해도 이런 목걸이는 못 사. 그렇게 갖고 싶으면 내가 이 목걸이 너한테 줄게.
이 여자 뭐 하자는 거지? 갑자기 호의를 베푼다고?
너!
미안해요. 손이 미끄러졌네.
딱히 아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건 남편이 생일 선물로 준 거잖아.
이 목걸이 내가 버려도 너한테는 절대 안 줘. 네 남편이 선물한 거라며. 너희 남편은 그냥 회사원 아니야? 이걸 살 수 있겠어?
나쁜 아줌마들, 아빠한테 전화할 거야. 우리 아빠가 절대로 가만히 안 둘 거야.
너 뭐 하는 거야?
여보세요? 시아야, 왜 그래? 무슨 일인지 아빠한테 말해봐.